여러 군데 면접 보고 싶은데 교통비나 숙박비 생각하면 다 못 봐요.
면접 때 어떤 옷을 입어야 될지 아직 잘 모르겠고 정장 한 벌을 제대로 아직 구비를 못한 상태여서 좀 걱정됩니다.
취업 준비를 하다 보면 아무래도 가장 부담되는 부분이 비용적인 부분이 아닌가 싶거든요.
면접에 합격해도 마음이 편하지 않은 청년들 많으시죠? 이런 분들을 위해 면접 시 소요되는 경비를 지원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저와 함께 살펴볼까요? 최근 청년 면접 실태조사에 따르면 면접 준비 과정에서 가장 필요한 지원 제도는 금전적 지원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구직자들의 면접 비용에 대한 부담을 덜어주고 적극적으로 구직활동을 할 수 있도록 청년희망재단에서는 면접 시 소요되는 경비를 지원하는 청년 면접 비용 지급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취업을 위해 어떤 지원을 하고 있는지 궁금하시죠? 먼저 면접을 위해 빠질 수 없는 정장. 이 정장을 이곳에서 무료로 대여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찾아간 곳은 정장 대여 지정업체인데요. 고급 의상실을 방불케 하는 이곳에는 다양한 디자인과 색상, 사이즈 옷들과 신발, 액세서리까지 구비되어 있습니다. 와, 이렇게 직접 와서 보니까 정말 무슨 의상실에 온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요. 옷이 참 종류별로 준비가 잘 되어 있네요. 청년희망재단 취업 프로그램 참여자와 고용노동부에서 진행하는 취업 성공 패키지 3단계 대상자인 만 34세 미만의 청년들은 이곳에서 면접 정장 무료 대여 서비스를 마음껏 이용할 수 있는데요. 단, 정장 대여를 위해서는 미리 전화 예약 후 방문하는 거 잊지 마세요. 이곳에서는 마음에 드는 옷을 골라서 직접 입어보고 또 핏까지 살펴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일반 기업 면접부터 승무원 면접 복장까지 자신의 체형과 스타일에 맞는 옷들을 직접 입어보고 또 대여가 가능한데요. 제가 직접 고른 면접 복장 어떤가요? 잘 어울리나요? 자, 이번엔 취업 준비를 위한 필수 관문, 이력서에 붙일 증명사진을 멋지게 찍어야겠죠?
취업을 위한 서류 전형의 필수인 이력서 사진. 사진을 통해 호감 가는 첫인상을 전달하기 위해서는 단정하고 밝은 이미지의 얼굴이 드러나도록 해야 하는데요. 때문에 사진 촬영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저도 오늘 취업 준비생이 돼서 이력서에 붙일 사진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취업 준비생들은 이곳에서 헤어와 메이크업 스타일링을 받고 또 사진 촬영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직종에 맞게 헤어와 메이크업 스타일도 달라지겠죠?
저는 좋은 인상을 위해서 눈썹에 가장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 이제 조금 순한 인상일 때는 눈썹을 조금 더 강하게 그려드리고, 이제 너무 강한 인상이다 싶으면 눈썹을 조금 더 부드럽게. 그래서 눈썹에 따라서 얼굴형이 달라 보입니다.
이곳에선 기업이 선호하는 이미지, 또 취업 희망 분야 등에 맞춰 스타일링까지 해준다고 합니다. 사장님, 증명사진 잘 나오게 하는 팁이 있다면 좀 알려주세요.
증명사진이 잘 나오려면 우선 미소가 긴장하지 않고 환하게 웃어야 되는데요. 저희는 좀 환하게 웃기 위해서 눈은 조금 또렷하면서 입꼬리는 살짝 올라간 그런 좀 미소를 좀 유도하고요. 그 다음에 인사 담당자가 아무래도 좋아하는 헤어스타일이나 이런 의상을 좀 갖추고 있는 게 중요한데, 이제 깔끔하게 이제 올린 그런 업스타일을 좀 선호합니다.
이곳에서는 사진 촬영 중 실시간으로 본인의 모습을 모니터링할 수 있게 했는데요. 또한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다양한 테스트 촬영과 만족스러운 사진을 위한 보정 작업까지 꼼꼼하게 해줍니다. 드디어 면접관에게 호감을 전달할 수 있는 자연스럽고 화사한 느낌의 사진이 완성됐습니다. 제가 생각해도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정말 기분이 좋은데요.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이곳에서 사진 찍고 꼭 취업에 성공하세요. 또한 면접에 필요한 교통비와 숙박비까지도 지원된다고 하니까 정말 든든한데요. 면접 비용을 지원받기 위해서는 홈페이지를 통해 항목별 사용 내역 영수증 등을 해 지원 신청 후 실비 정산을 하면 됩니다. 취업 준비를 위해 고민이신 분들 면접비 지급 신청으로 고민 싹 해결하세요.